유찬이가 어제 병원에 다녀왔잖아요. 지금까지 제가 분유수유를 잘못하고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분유수유 어떻게 하고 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140ml로 3시간 간격 먹이고 있고 이제 첫수랑 막수는 160ml 먹이고 있다고 하니까 듣자마자 분유수유 누구한테 배워서 그렇게 하시는 거냐면서 누가 그렇게 하라고 했냐면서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배운 적은 없고 이제 1시간에 40ml로 계산해서 먹이면 된다길래 그렇게 했다. 그랬더니 분유는 모유랑 달라가지고 양을 얼마를 먹든 무조건 4시간 이상 텀을 가져가야 된다면서 3시간마다 주니까 애가 지금 힘들어서 개우는 거라고 저보고 분유수유 잘못하고 있다고 뭐라고 하셨어요. 이제 무조건 160ml를 타서 4시간 간격으로 먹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약 받아왔어요. 그 주신 약이 유산균 제제라고 하시더라고요, 약국에서. 그래서 그거는 그냥 먹이려고요.
유찬아, 엄마랑 나중에 약 먹을 거야, 야. 우리 인사할까? 아침 인사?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는 잘 잤어요. 저는 말이에요. 어제 새벽 3시에 울었고요. 나 어제 한 번밖에 안 울은 거야? 우와, 나 잘했다.
유찬이 다행히 약이 이거 2cc에다가 요거 한 포를 타서 먹이면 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마디지에서 요거 쭉 약병 사놨거든요. 이거 어린이집 가서 약 먹일 일 많으면은 쓰인다길래 그냥 미리 사놨는데 이렇게 빨리 쓸 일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이거 이유식 스푼도 얼마 전에 배송비 내기 싫어가지고 금액 맞춘다고 사둔 건데 이래저래 잘 쓰고 있어요. 유찬아, 우리 오늘 이거 먹어야 된대. 이게 뭘까요? 유찬이, 아! 와, 이게 뭐지? 어거, 어거, 어거. 엄마가 턱받이도 안 하고 약을 먹이다니. 이 엄마 아기 약 처음 먹여봤네. 어? 어? 다 먹었네, 다 먹었네. 어, 이제 이거 먹어야 된대. 근데 이거 하루 3번 먹어야 된다던데. 생각해보니까 그럼 이거 열탕을 3번 해야 되나? 응, 이거 조금 남은 거 먹자. 아, 응. 응? 유찬이가 싹싹싹싹 긁어 먹었어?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죠. 아구 잘했죠. 응? 유찬이 짱 잘했어. 유찬이 이거 최고야.
아이고! 엄마가 방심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유찬. 야, 잘했어. 시원해? 이유찬 잘했어. 유찬아, 유찬이 오줌발 짱 좋다. 응? 유찬이 오줌발 짱 좋다. 어? 어떡해. 발을 주시오. 이유찬 발을 주시오. 2시간 놀고 자서 2시간을 잤어요. 그래서 딱 4시간이 넘어서 옷 갈아입히고 바로 밥 먹이면 될 것 같아요. 유찬이 배고팠나 봐요. 이 분유 꼭 잡은 두 손은 뭐야. 응? 엄마 손 사라지지 마 이런 느낌인 건가? 오랜만에 4시간 만에 밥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어? 내 분유 어디 도망가지 마. 응? 어? 이건 누구야? 어? 나는 누구야? 너 되게 나랑 똑같이 생겼구나. 나도 눈이 두 개, 코가 하나, 입이 하나. 유찬 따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슈 슈 슝슈슝 슝슈슝 등다등다등 등다등다등 단단다단다단다단다단 단. 트리 안에 놓인 선물 같다. 이유찬을 찾아라 아니가 이거 이 정도면.
오,
좀 고퀄리티로 잘 만들었거든요.
이거 체험 뭐지?
유찬 옆에 서봐봐.
진짜 크리스마스 같다. 맛있어. 안녕. 오, 유찬 할아버지. 응?
어? 유찬. 아구 약도 잘 먹어. 맛있지? 달달하니 맛있지, 유찬? 아구 약도 잘 먹어. 뭐가 달달해. 뭐가 달달해. 아구 잘 먹네. 아구 맛있어. 아구 맛있어. 야, 다 먹었어. 끝!
아이고 기분 좋아요.
<laughs> 무슨 장사꾼 같다. 시장터 아줌마.
아, 어이구 겨드랑이 하루 안 씻었다고 떼낀 거 보송.
저 오이가 필요한데 오이 팔아요?
오이 주세요 아주머니. 오이 있어요? 다 나갔어요?
아, 오이가 오늘 다 나갔어요.
아이 그래요.
콩나물은 있어요?
엄사요.
유찬이 찍고
이게 온도하고 이게 습도가 맞았는데 한증막 된 것 같다 어제. 그래 네 말대로.
어젠 진짜 찜질방 같았다. 내가 딱 들어오는데 딱 한증막 냄새도 났어, 심지어.
그거 왜 그런 줄 아나? 나무라서 그렇대 이거.
아, 편백나무가.
응. 나무 냄새 확 나더라 나도 들어가니까.
맞아, 맞아. 그 사우나 냄새.
응, 응. 그래서 내가 어제 이거 요새 내가 이거 안 켜고 잔다.
어제? 이유찬 똑띠야? 응? 똑똑이야? 응?
<laughs> 이거 엄마 보니까 제가
이유찬 똑띠! 응? 치발기를 끼워주면 반대쪽 손가락 먹지요? 이유찬 천재지요?
어떻게 알았지 엄마가?
응? 엄마가 다 알지? 유찬아 안녕. 안녕.
안녕. 잘 자요.
Good night.
유찬이는 오늘 아침 6시 20분부터 하루를 시작했어요. 오늘 새벽 4시부터 깨가지고 잠을 잘 안 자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찬이가 오늘 아침부터 기분이 아주 좋아요. 기분이가 짱짱 좋아요. 여러분, 유찬이가 이제 소리내서 웃기 시작했어요. 이제 평소에는 그렇게 잘 안 웃어주는데 기분 좋을 때 여기 목 간지면 막 소리내서 웃거든요. 진짜 사랑스러워 내 새끼. 응. 지금 9시 조금 넘었어요. 병원이 집에서 걸어서 한 5분 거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후딱 다녀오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유찬이가 10시에 밥을 먹어야 돼서 진짜 빨리 갔다 와야 돼요. <laughs> 저 새 아이템 장만했거든요. 이거 유모차 장갑인데 맘카페에서 이제 이거 겨울에 필수템이라고 뜨더라고요. 샀는데 아주 만족스럽네요. 다른 지역 막 눈 오고 난리도 아닌데 여긴 눈도 안 오고 그냥 바람만 조금 차거든요. 그래도 필수템인 것 같아요, 겨울엔. 짱 따뜻해. 대기하다 잠들었어요. 왜 제 친구가 울고 있는데 웃는 거야? 응? 집에 오는 길에 유모차에서 잠이 들었거든요. 6시에 밥을 먹었고 지금 11시가 다 됐단 말이에요. 아까 조금 움찔거리길래 이렇게 분유를 미리 타가지고 품고 있는데 유찬이가 그대로 움찔거리다가 다시 잠이 들었어요. 한 30분 정도만 좀 더 기다려볼게요. 이거 책 아직 읽고 있어요. 제가 11시 반인데 아직도 자고 있어요. 유모차에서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데도 눈 한 번을 안 떠요. 잠이 많이 와. 짜잔! 유찬아, 우리 병원 갔다 왔어. 우리 집에 온 지 1시간 넘었어. 유찬이 너무 배고파. 아이, 시원해.
어우, 시원해. 자, 맘마 먹으러 갑시다. 유찬 어린이 슈퍼맨, 나는야 슈퍼맨, 슈퍼맨 이유찬. 안녕?
유찬이가 밥을 아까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누워있기 싫다고 <laughs> 해가지고 터미를 시키면은 배가 너무 눌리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가슴만 받쳐가지고 슈퍼맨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유찬이는 슈퍼맨이 아니라 헨젤과 그레텔일지도 몰라요. 지금 온 집안에 침으로 영역 표시를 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오, 오, 유찬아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유찬이 닮았다. 유찬인가? 유찬이 닮은 슈퍼맨인가? 이유찬 슈퍼맨, 이유찬 슈퍼맨, 이유찬 슈퍼맨. 나는 운동하러 간다. 안녕.
<laughs> 와 이래 기분이 좀.
유찬아, 이것 봐. 유찬이 맘마가 지금 씻고 있어요. 유찬이 맘마 한번 볼래? 지금 먹고 싶어도 못 먹어. 봐봐. 아 뜨거, 아 뜨거워 하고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아 뜨, 아 뜨. 응, 아 뜨. 유찬이 지금 맘마 뜨거워서 지금 못 먹어.
유찬 씨, 아빠가 일부러 분유 뺏은 거 아니잖아. 분유가 새니까 아빠가 잠깐 수저간다고 뺏은 거잖아. 그거 한번 그랬다가 아빠를 그렇게 보면 돼? 응이라고? 그쯤하고 아빠 사과 받아줘. 미안해.
응, 유찬이, 아. 아. 이게 무슨 맛이야? 맛이 이상해? 야? 유찬 맛이 이상해?
유찬 이거 2mm 먹어야 된대. 아직 한참 남았다. 맛있지? 응.
응? 맛있지, 유찬아? 이거 2mm 정도 아무것도 아니지. 응? 얼마든지 먹을 수 있지요. 응? 유찬이 연습한 대로 하는 거야. 하나, 둘, 도이자.
어떻게 너무 불편해 보여. 유찬이 엄청 불편해 보여. 우와. 우와. 다시 해보자. 유찬이가 카메라 보고 싶어 했으니까 이번엔 이쪽 방향으로 해보는 거야. 어떻게? 우와. 우와.
산타 할아버지가 볼 수 있도록 다리에 등불을 걸어놓을게. 아기 생쥐들은 악기를 연주할 거야. 삼촌 생쥐가 말했지요. 와, 산타 할아버지가 다녀가셨어. 이 멋진 선물들 좀 봐. 요프레가 소리쳤어요.
예! 어, 예!
요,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예! 어서 예! 예, 예, 예!
이게 끝이야? 응. 아, 치박이 먹은 트리 맞고야. 응, 그럴 거야. 유찬이 먹는 거야. 먹은 거야. 입에 들어가는 거야. 왜 갑자기 씨발 빼? 아. 아. 음. 아. 옴냠냠이야. 아. 에, 맛있자? 아, 맛있자, 아들?